네, 뜨거운 박수와 성원 부탁드립니다. 바로 네, 손 한번 들고. 자,
존경하는 천안시민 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이번 천안시장 보궐선거에 출마한 미래통합당 기호 이 번 박상돈입니다. 어, 사실 이번 선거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유권자 여러분들이 한 표로 대한민국을 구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주인은 바로 유권자들이시고 우리 천안 시민들이시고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이시기 때문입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우리가 선택하는 것은 그만큼 엄청난 일을 한순간에 결정한 것임을 한시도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애쓰신 우리 선거운동원, 선거운동원 여러분에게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언론인 여러분들이 계셔서 주신 저희들의 이러한 속마음을 우리 유권자들에게 전할 수 있음을 운동원 여러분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후보 신범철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사랑하는 천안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래통합당 천안갑 국회의원 후보 신범철 인사드립니다. 천안갑, 을, 병 모두 저희가 낫다고 생각합니다. 믿습니다. 그 믿음을 여러분께 전합니다. 여러분, 저희에게 여러분의 믿음을 주십시오. 사월 십오일 여러분의 선택이 대한민국을 바꾸고 천안을 바꿉니다. 사랑합니다. 일하고 싶습니다. 저희에게 힘을 주십시오. 간절한 간절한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기호 어, 천안을구 이정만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존경하는 천안 시민 여러분, 저는 지난 십사 일 동안 발로 걸어서 천안을구 지역을 샅샅이 누볐습니다. 그렇게 밤 열두 시까지 누비는 날도 있었습니다. 그와 같이 다니면서 우리 국민들이 우리 미래통합당에 대해서 얼마나 기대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현 정부에 대해서 얼마나 실망하고 있는지 저는 두 눈으로 똑똑히 확인했고 두 귀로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번 선거 우리 기필코 승리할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남아있는 열두 시간 노력을 하면 반드시 우리 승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지금부터 다시 한번 노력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현 정부 삼 년 동안 대한민국 무너지, 무너졌습니다. 무너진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일일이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열두 시간 다시 한번 여러분께 눈물로 호소합니다. 각자, 각자 대한민국을 살린다는 구국의 심정으로 전화, 전화 한 통 하시고 문자 한 통 보내서 내일 아침에 손에 손을 잡고 투표장으로 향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십사 일 선거운동 기간 동안 얼마나 시끄럽고 소란스러웠는지 송구스럽습니다. 저는 시장 후보 박선동, 천안갑 국회의원 후보 신범철, 천안을 국회의원 이정만, 저 그리고 이창수 모두 모두 당선돼서 천안 시민들에게, 천안 시민들의 그 위대함에 고개 숙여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그 감사함으로 천안을 바꾸겠습니다. 그 감사함으로 대한민국을 바꾸겠습니다. 천안의 힘으로 대한민국을 바꾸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앞장서겠습니다. 내일 역사적인 투표 현장에서 여러분들을 뵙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밤 여러분들과 함께 역사적인 승전보를 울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문재인 정권 삼 년 절망과 좌절의 연속이었습니다. 견제, 경제, 외교, 안보, 민생 모든 분야에서 퇴보와 역행을 거듭했습니다. 간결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도민들의 선택을 겸허히 기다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십사일 미래통합당 충남 도당 선거위원회 감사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천안 또 병부에는 우리 당의 대변인, 천안의 희망 대변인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주셔서 이 나라를 바로잡을 수 있는 의석을, 과반 의석을 확보해서 공수처법을 비롯한 나와서 우리 자유민주연합을, 우리 미래통합당을 여러분들이 지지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유권자 여러분, 어, 여러분들의 힘으로 우리나라와 천안시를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와 우리 천안시민의 주인은, 천안시의 주인은 바로 우리 국민, 우리 천안시민이 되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